오늘 추석 명절을 맞아서 가족이 함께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을 갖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번 추석에 가족들을 만나는 모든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시는 내용입니다. 이 시험이 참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이 시험을 이기시도록 하나님이 정하시고 인류를 대표하여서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이 세 가지 시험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가, 우리의 믿음을 검증하실 때에 하나님이 자주 들여다보시는 영역이라는 뜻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사단이 우리에게 유혹할 때에, 사단이 우리의 인생을 두고 유혹해 올 때에 이 세 가지 영역에서 자주 우리를 유혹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당하셨던 시험 가운데 첫 번째 시험을 함께 살펴볼 터인데, 이 세 가지 시험을 앞으로 쭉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가 늘 깨어 있어서 우리 모두가 시험을 이기고 또 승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험을 함께 살펴볼 터인데, 이 첫 번째 시험에서 도대체 뭘 시험한 것인가, 사단이 뭘 유혹한 것인가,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이 시험의 장소가 어디였냐면은 광야였습니다. 척박하고 외로운 곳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도와줄 수 없는 그런 외롭고 척박한 땅에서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홀로 있을 때에 사단의 유혹을 받기가 쉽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실 때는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을 하시고 주리실 때입니다. 많이 약해지고 힘들어하고 있을 때에 그때 사단이 유혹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사단은 언제 우리를 유혹해야 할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넘어지기 쉬운 때에, 제일 무너지기 쉬운 때에 사단이 우리의 인생을 찾아와서 시험하는 것이죠. 우리를 시험하는지 채 알기도 전에 우리가 그 유혹 가운데 넘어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우리 인생을 깨어서 살아가야 하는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을 굶주리시고 그리고 사단의 유혹을 받으셨는데 이 굶주림이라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무서운 고통인지 몰라요. 우리가 금식 기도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정말 마음에 작정되는 일이 있고 하나님 앞에 내가 한번 나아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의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러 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금식을 하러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간절히 기도하다가 저녁에 배가 고픈 거예요. 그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러 갔는데 저녁이 되면은 배가 고파집니다. 어김없이 배가 고파오면서 갑자기 집에서 먹던 통닭 생각이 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면은 짜장면이 먹고 싶어지고, 저는 금식을 하면 이 새우깡이 그렇게 먹고 싶어요. <laughs> 이상하게. 그래서 새우깡 생각이 나고, 아, 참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왔는데 하나님 앞에 진짜 전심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너무나 지금 급한 문제가 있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제목이 있어서 나아갔는데 그런 와중에도 먹을 게 생각나는 것이 우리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싶어서 나아갔는데 그 배고픔의 고통, 배고픔의 유혹을 그 가운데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먹을 것을 생각하고 앉아있는 자기 자신을 보면은 참 한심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금식 기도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참 대단한 것 같은데, 사람이 참 놀라운 존재 같은데 이 배고픔 앞에서 사람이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몰라요. 아니 목사님, 저는 뭐 끄떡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지금은 배가 불러서 그렇습니다. 무인도에 가서 한 일주일 정도 굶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생각이 많이 달라지는 거죠. 뭐 도덕이니 윤리니 하는 것보다 이 배고픔이라는 것이 얼마나 실질적인 고통이 되는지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아이가 배가 고파서 완전 피골이 상접해 가서 죽어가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 부모의 마음에 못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사람이 그렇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아이가 배고프고 울고 나면은 윤리나 도덕을 뛰어넘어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것이 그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것이 이 배고픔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 보면은 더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이 적군에게 포로로 둘러싸여서 포위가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면 어떻게 합니까? 성경에 보면은 사람들이 부모가 자기 자녀를 잡아먹는 일이 나와요. 그럼 사람이 얼마나 배가 고프면 부모가 자녀를 잡아먹을 수가 있습니까? 사람이 미치지 않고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이 배고프면은 부모가 자녀를 잡아먹을 수 있게 되는 것, 그게 배고픔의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배고픔은 우리에게 너무나 실질적인 고통이 되고 어려움이 되기 때문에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없고 그것보다도 더 큰 위기는 없다. 배가 고파서 죽을 지경이 되고 나면은 못할 것이 없어지는 것, 그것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배고픔 앞에서 신앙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지만은 하나님은 성경에 계시는 하나님일 뿐이고 이 배가 고파하는 차가운 현실에 대해서 하나님이 뭘 하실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을 마음에 하기 시작하면서 이 배고픔 앞에서 신앙은 뒷전으로 밀려가기가 너무나 쉬운 것이죠. 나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너무나 급해지면서 믿음이라는 것이 너무나 뒷전으로 쉽게 밀려가는 것이 우리의 삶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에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러 왔습니다. 예수님을 유혹하러 온 것이죠. 배고픔이 극에 달해 있을 때에, 죽을 것 같다는 두려움이 마음에 생길 수 있는 그런 때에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러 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시험하러 왔을 때에 사단이 뭐라고 시험을 했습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을 명하여서 떡이 되게 하라. 그리고 먹으라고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능력을 사용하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냐? 그렇다면 능력을 사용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삼 장의 맨 마지막 절이 삼 장 십칠 절입니다. 그리고 사 장 일 절에 예수님이 시험당하는 것이 나오죠. 삼 장 십칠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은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음성이 내게 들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단이 예수님을 유혹할 때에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그 말은 의심을 불러일으키는 말이 아니에요. 내게 의심하도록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확실하지 않느냐, 내가 능력이 있지 않느냐, 그러면 그 능력을 가지고 네 돌을 명하여서 떡덩이가 되게 해서 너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가 되시는데 창조주 하나님이 이 돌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하는 것이 뭐가 문제입니까? 예수님은 능력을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얼마든지 이 돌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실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것이 유혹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 유혹을 받을 리가 없지만은 예수님께서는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시니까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이것이 유혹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돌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는 것은 비윤리적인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살인이나 간음이나 도둑질과 같은 비윤리적인 말씀, 십계명의 말씀을 어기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이 돌을 명하여서 떡덩이가 되게 하는 것이 뭐가 문제입니까? 비윤리적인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배고픈 사람이 떡을 만들어서 먹는 것이 그건 하나도 잘못된 것이 아니잖아요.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나 달콤한 유혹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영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 같은 일을, 비윤리적인 일을 하라고 그러면 그거는 유혹이 쉽게 이길 수 있겠지만은 이것은 해도 내가 비윤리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유혹을 이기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예수님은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사십 일을 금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 금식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깊이 나아가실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기 전에 사십 일을 금식했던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실 필요가 있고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사십 일 금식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이 사단의 유혹을 받으시고 난 다음에 이 돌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해서 내가 떡을 먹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내가 계속 금식할 것인가, 그것을 정해야 하는 시점에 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갈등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이 예수님께서 그런 갈등 가운데 있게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 사단의 유혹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래 기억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유혹 가운데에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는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자주 생각이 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무엇으로 삽니까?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 것 같습니까? 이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하여서 이전에 톨스토이가 대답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으로 산다 그랬습니다. 이건 맞는 말이지 않습니까? 사람의 인생에 사랑이 없다면 그것이 어찌 인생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다 가진다고 한들 사랑이 없다면 그 인생이 얼마나 외로운 인생입니까? 톨스토이는 사랑이라 너무나 좋은 답을 했었지요. 사람은 사랑으로 산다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그 톨스토이의 철학적인 명언 같은 것도 배가 부르고 난 다음이지 않습니까? 배가 고파 죽겠는데 사랑으로 어떻게 살아갑니까? 사람에게는 양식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사랑으로 살아간다, 그런 답을 하고 싶지만은 우리 사람들은 사랑보다도 양식이 먼저다. 그것이 너무나 우리의 마음에 깊이 박혀 있다는 것입니다. 직장을 잃게 되면은 제일 먼저 걱정하는 것이 사랑이 없어질까 봐 걱정하는 게 아니고 뭘 먹고 살까, 그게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긴급하고 중요한 것이 먹는 것이라는 것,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너무 깊이 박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전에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자녀들이 교회 갈라 그러면 교회 못 가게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교회 가면은 떡이 나오나 밥이 나오나 교회 가지 마라 그랬지 않습니까? 뭐 지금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덜하겠지만은 이전에는 떡이나 밥이 나오지 않는 교회 갈 필요 없다. 그것이 부모님들의 반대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였지 않습니까? 그만큼 먹는 것이 문제가 우리 가운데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양식으로 살아간다. 우리가 그렇게 마음속으로 대답하면서 살아가고 싶은데 예수님께서는 다르게 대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떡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떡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양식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아세요. 그래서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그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워주시도록 기도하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양식이 필요한 거 너무나 잘 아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양식이 필요하지만 양식을 먹고 우리가 살아가지만은 떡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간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 우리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좀 자주 기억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배경이 뭔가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삼 절 사 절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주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으로 광야를 살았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로 살았습니다. 왜 만나가 내렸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가 하늘에서 내리는 것을 보고 경험했던 것입니다. 만나보다 먼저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고 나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만나를 거두러 나갔을 때에 백성들은 만나를 거두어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으로 살았습니다. 그 양식이 있게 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굶어 죽지 않았습니다. 말씀에 불순종해서 죽었지 굶어 죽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고 나갔을 때에 하늘에서 주시는 양식이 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리지 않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마르지 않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지금의 실제 삶 가운데도 역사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양식을 주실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교회 가면 떡이 나옵니다. 교회 가면 밥도 나옵니다. 우리가 주는 정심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얼마든지 우리 인생 가운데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에 우선순위를 가져야 합니까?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우선순위를 가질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우선순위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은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는 사람은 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은 양식으로 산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셨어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려움을 넘기는데 관심을 가지지 말고 거기에만 신경을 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할 때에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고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얼마나 믿지 못하는지 몰라요. 안 믿습니다. 이 말씀을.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믿지를 않아요. 우리가 이 말씀을 한두 번 들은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적은지 몰라요. 배가 주리는 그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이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일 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마음에 작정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기를 원해요. 이 사단의 유혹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물리쳐졌지만은 사단이 물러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사단이 다시 예수님을 유혹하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똑같은 이 첫 번째 시험이 이 예수님의 사십 일 금식 이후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또 한 번 예수님의 인생 가운데 사단의 유혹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언제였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사단의 유혹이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사단은 예수님께 이야기를 했어요. 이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된다고. 이 십자가를 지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이 너에게 있지 않느냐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이 십자가를 질 수 있지 않아도 되는 능력이 내게 있지 않느냐고 사단이 유혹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요청하시면 하나님께서 열두 군단이 더 되는 천사를 보내어서 예수님을 언제든지 도울 수 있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은 이 위기를 넘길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셨습니다. 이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었던 것처럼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되는 능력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고통의 십자가, 그 무서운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되는 능력을 예수님께서 갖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이 마지막까지 십자가를 지지 않도록 유혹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아버지여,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그 말씀 그 똑같이 예수님이 하십니다. 그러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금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거기에 순종하기를 원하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동일하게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기도하면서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께 끝까지 순종하는 길을 갔지 않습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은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었을 때 결국은 살게 되는 것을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무나 잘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광야로 내려갈 때가 있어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참 마음이 답답해지는 때가 있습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이 사십 일을 금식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주리셨던 것처럼 내 마음이 약해지고 어려워지고 힘든 때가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대하여 물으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의 물음은 너무나 무거운 물음입니다. 우리 인생을 두고 무엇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인지에 대하여 우리에게 물으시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해서 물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물으심에 대하여서 우리가 잘 대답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간다고 대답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줄 아는, 먼저 생각할 줄 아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질문하실 때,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게 되었을 때에 그 질문과 유혹 앞에서 우리가 믿음의 고백으로 그 유혹을 물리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안 보고 계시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보고 계세요. 어렵고 힘들 때에 어떤 마음의 생각을 품고 살아가는지, 어떤 결정을 내리며 살아가는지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우리의 행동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검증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며 판단하는지 참으로 중요하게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던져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거기에 던져야 돼요. 믿음은 그냥 가지고 있는 지식이 아니라 자기의 인생을 그 믿음 위에 던지는 것입니다. 자기 인생을 걸어야 하는 것이에요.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해서 질문에 답을 하면 자기 인생을 거기 걸어야 합니다. 내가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게 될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인생을 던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질문에 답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꼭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 우리에게 그 질문을 하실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믿음에 우리 자신을 던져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말씀만으로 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한번 찬송할 때에 오백사십육 장 같이 한번 찬송하시겠습니다.